야마하 리코더 세 가지 모델 비교 리뷰입니다. YRS 이십삼 G, YRS 삼이사 B, 알알에이 이십칠 G 위 특징을 살펴봅니다. 각 모델의 차이점을 확인하고 어떤 연주에 적합한지 알아봅시다. 오 위입니다. 야마하 소프라노 리코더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부드러운 연주감을 선사하는 YRS 이십삼 G 모델을 칠십칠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즐길 기회입니다. 부담없는 가격으로 음악의 즐거움을 경험하세요. 사 위입니다. 야마하 YRS 이십삼 G 소프라노 리코더는 맑고 고운 소리를 선사합니다. 뛰어난 연주력과 튼튼한 내구성으로 음악의 즐거움을 더해줄 거예요. 지금 바로 만 오백 원에 만나보세요. 삼 위입니다. 야마하 YRS 이십삼 리코더. 놀라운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독일식 소프라노 리코더, 클리닝 용품까지 포함된 완벽 구성. 지금 오십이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음악의 즐거움을 시작하세요. 이 위입니다. 새롭게 출시된 야마하 소프라노 리코더 YRS 삼이사 B 블랙. 뛰어난 연주감과 세련된 디자인으로 음악의 즐거움을 더해줍니다. 이십사 퍼센트 할인된 특별 가격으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일 위입니다. 야마하 정품 알토 리코더 YRA 이십칠 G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뛰어난 음색과 연주 편의성을 자랑하는 야마하 리코더를 삼십오 퍼센트 할인된 이만 이천 원에 드립니다.